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출 이자율이 같아도 상환 방식에 따라서 내는 이자가 다르다는 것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본인의 경제적 상황에 따라서 상환 방식을 선택한다면 조금이나마 이자를 줄일 수가 있겠죠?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가계부채가 1,500조에 육박하면서 대출은 우리 삶에 아주 깊숙이 연관되어 있는 금융상품인데요. 주위에 대출이 하나도 없는 사람들은 보기 드물죠. 그래서 오늘은 대출을 받을 때 상환 방식에 따라서 이자가 차이 나는 것을 설명하려고 합니다. 설명에 앞서 간단히 대출 상환 방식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대출의 상환 방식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 둘째, 원금 균등 상환 방식, 그리고 셋째, 만기 일시 상환 방식이 있습니다. 먼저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을 설명을 드리면 매달 갚는 상환액이 만기 때까지 똑같은 상환 방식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대출을 1,000만 원 받았는데 매달 50만 원씩 동일한 금액으로 만기까지 상환한다면 원리금 균등 방식인 거죠. 보통 자동차 할부 같은 경우 이 방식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첫 달부터 다 갚을 때까지 매달 갚는 금액이 똑같죠. 이 방식은 대출 초기에 원금 균등 상환 방식보다 월 상환 금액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원금균등 상환 방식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원금균등 상환 방식이란 매달 상환하는 원금은 동일하지만 이자가 조금씩 달라지는 상환 방식인데요. 예를 들어 대출을 1,000만 원 받았는데 첫째 달은 55만 원을 상환하고 둘째 달은 54만 원을 상환하는 거죠. 대출에 남은 원금이 줄어들면서 이자 또한 줄어드는 방식입니다. 이 경우 원리금 균등 방식에 비해서 초기에 월 상환액이 높다는 단점이 있지만 총 이자는 적게 냅니다. 마지막으로 만기 일시 상환 방식은 이자만 내다가 만기의 원금을 한 번에 상환하는 방식인데요. 보통 전세 대출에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그럼 대출을 받았을 때 상환 방식에 따라서 총 내는 이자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 살펴볼게요. 대출은 1억 원, 이자는 연 5%, 만기는 20년이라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으로 대출을 받는 경우에는 매월 약 66만 원씩 갚게 되고요. 20년간 총 내는 이자는 약 5,840만 원 정도 되네요.
다음으로는 원금균등 상환 방식을 살펴볼게요. 첫 달에 약 83만 3천 원을 상환하기 시작해서 점차 이자 상환액이 줄어들고 20년간 총 납부하는 이자는 약 5,020만 원 정도 되죠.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과 약 800만 원 정도 이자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만기 일시 상환으로 하는 경우는 매달 이자만 납부하게 되고 이자는 약 41만 6천 원 정도 되네요. 20년간 총 이자는 1억 원입니다. 이처럼 이자가 연 5%로 같은 대출이라고 하더라도 상환 방식에 따라서 총 이자 차이는 상당히 많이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대출을 받고 초기에 조금 높은 원리금을 상환할 수 있다면 원금균등 상환 방식을 선택하시는 게 이자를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대출 상환 방식에 따른 이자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